성경을 다 드시고 우리 함께 합시다. 주의 말씀은, 성경 안 드신 분이 있네요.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주의 말씀과 동행하시면서 말씀의 능력 체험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음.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사무엘하서 제육 장 일 절. 교회 오시면 미리 주보를 보시고 성경을 읽으시면 더 좋습니다. 사무엘하서 제육 장 일 절 말씀부터 이십삼 절, 좀 길지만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사무엘하서 제육 장 일 절입니다. 다윗이 이스라엘에서 뽑은 무리 삼만 명을 다시 모으고, 우리가 내 방식대로 하면 편합니다. 하나님 믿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하나님 뜻대로 살려고 그러니까 이 고달퍼요. 걸리는 게 많아요. 그렇죠? 대강 눈 감고 내 방식대로 믿으면 그냥 쉬운데, 내 방식대로 믿지 않고 하나님 법대로 하나님 뜻대로 믿으려고 그러니까 걸리는 게 많아요. 그래도 하나님 섬길 때는 무슨 방식으로 섬겨라? 하나님 방식으로 섬기라. 그래야 밤이 까질 때 알밤이 쩍 벌어지는 거예요. 아, 그게 안 되어지고 내 방식대로 꽁꽁 뭉쳐져 있으면 밤낮 가시 노릇하는 거예요. 얼마나 불행합니까? 하나님 섬기고. 아비나답의 집은 칠십 년 믿었어요. 칠십 년 섬겼어요. 그리고 손주가 죽는 역사가 일어났어요. 자기 방식대로 믿다가. 오베데돔은 삼 개월 믿었어요. 삼 개월 섬겼어요. 그런데 하나님 뜻대로 섬겼더니 그와 그 온 집과 그 소유가 복을 받았더라. 할렐루야. 소문나게 되는 거예요. 어떻게 섬기겠습니까? 방법이 중요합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법대로. 할렐루야. 두 번째로 성경을 보면, 자, 십이 절 말씀인데, 십이 절 말씀부터 뒤에 십구 절 말씀인데, 여기 보면, 자, 십삼 절부터 제가 보겠어요. 여호와의 궤를 맨 사람들이 몇 걸음을 가매? 여섯 걸음을 가매 다윗이 소와 살찐 송아지로 제사를 드리고 다윗이 여호와 앞에서 힘을 다하여 뭐 하는데? 춤을 추는데 그때 다윗이 베 에봇을 입었더라. 다윗과 온 이스라엘 족속이 즐거이 환호하며 나팔 불고 여호와의 궤를 메어오니라. 그런데 십육 절 보세요. 십육 절만 읽겠어요. 여호와의 궤가 다윗성으로 들어올 때 사울의 딸 미갈, 다윗의 아내입니다. 창으로 내다보다가 다윗 왕이 여호와 앞에서 뭐하며 뛰놀며 춤추는 것을 보고 심중에 그를 뭐하니라? 업신여기니라. 자, 여기 좀 보세요. 이번에는 미갈하고 다윗의 아내 되어지는 미갈하고 다윗을 대비시켜서 하나님을 어떻게 섬겨야 될까? 두 번째 방법이 나와요. 이건 한번 따라서 합시다. 섬김의 자세, 섬김의 태도. 여러분, 그 사람이 하나님 섬기는 자세와 태도에 따라서 그 사람의 믿음의 질이 달라지는 거예요. 이 소리 하니까 자세를 새롭게 몸 태도를 잡는 그게 아니라 내가 하나님을 어떤 자세를 갖고 하나님을 섬기고 어떤 태도를 가지고 하나님을 섬기느냐에 따라서 길이 완전히 달라진다는 거예요. 다른 말로 얘기하면 내가 하나님을 섬길 때 어떤 자세와 태도를 가지고 섬길 거냐. 다윗은 이렇게 섬겼어요. 어떻게 섬겼습니까? 오늘 성경에 보니까 이거 오베데돔의 집이 복을 받았다고 그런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 오베데돔의 집에서 하나님의 법궤를 가지고 다윗성 하나님 섬기는 내 성전 안에 있는 성막에다 갖다 놔놓고 섬겨야 되겠다. 그리고 가는데 성경에 보니까 하나님이 원하는 방식대로 메고 오게 했어요. 왜? 그렇게 하니까 살거든요. 근데 오늘 성경에 보니까 그래도 떨리겠어요? 안 떨리겠어요? 또 무슨 일이 벌어질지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떨린단 말이에요. 떨리는데 성경에 보니까 이 군인들을 데리고 가서 하나님의 법궤를 하나님의 뜻대로 고핫 자손에게 매게 해서 걸어 나오는데 몇 걸음을 걷게 했어요? 여섯 걸음 걸었는데 죽었어요? 살았어요? 뭐 했다? 됐다. 이제 살았다. 그러니까 너무너무 좋으니까 소와 송아지를 잡아서 제사를 지내요. 그리고 왕이 너무 좋아가지고 뭐를 해요? 옳지. 춤을 추고 힘을 다해서 춤을 추면서 하는데 그가 베 에봇을 입었는데 성경에 보니까 너무 좋아서 춤추고 기뻐서 하 힘을 다해서 춤추다 보니까 뭐가 벗겨졌어요? 바지가 벗겨졌어요. 성경에 보니까 바지 벗겨졌어요. 그러니까 수치가 드러났다고 그래서 궁둥이가 다 보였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안에 미갈이 성에서 이렇게 보다 보니까 누가 춤추고 오고 있어요? 자기 신랑이 뭐하고 앉았어요? 춤추고 오는 거예요. 아이고 저 채신머리도 없이 누가 왕이 주 채신머리도 없이 저렇게 춤추고 온다고. 어? 오늘 성경에 보니까 처음에는 뭘로만 했어요? 심중으로, 마음으로만 그랬어요. 속으로 끌끌 차는 거야. 아이고 저거 왕이들, 왕인 주제에 계집종들, 그 자기 하인들 옆에서 어, 바지 벗겨지는 것도 모르고 춤추고 좋다고 저렇게 하고 앉았네. 잘한다. 조금 더 덧보태면 꼴난다. 아이고 그렇게 하고 속으로 생각한 거예요. 근데 그게 속으로만 끝나지 않아요. 여러분 잘 들으세요. 내가 남 업신여기고 내가 남 깔보고 내가 표현하는 건요, 내가 마음으로 그 마음을 먹으면 언젠가는 그게 바깥으로 나오게 돼 있어요. 그거 조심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내가 남 깔보는 거 그거 참 나쁜 거예요. 성경 보십시오. 자, 이십 절에 가서 보니까 뭐라고 그러냐면 다윗이 자기 가족에게 축복, 이제 온 백성들 축복하고 떡도 나눠주고 다 나눠준 다음에 하나님 앞에 제사 드린 다음에 그 법궤를 메고 들어와서 이제 하나님의 성전에다 갖다 놓으려고 하고 놓, 놓, 이제 갖다 놓는데 그 다음에 자기 가족들을 만나러 들어가야 될 거 아니에요. 가족들에게 들어가서 축복하려고 하는데, 자, 다윗이 이십 절 자기의 가족에게 축복하러 돌아오매 사울의 딸 미갈 자기의 아내가 다윗을 맞으며 이르되, 이제는 심중에 말하는 게 아니라 뭘로 해요?
어? 말로 하는 거예요. 말로. 입술을 열어서 말하기를 이스라엘 왕이 오늘날 어떻게 영화로우신지 방탕한 자가 뭐도 없이 염치 없이 자기의 몸을 드러내는 것처럼 오늘 그의 신복의 계집종의 눈앞에서 뭐를 드러냈도다? 아이고, 왕이 아주 영화롭고 잘난 척하더니 이제 보니까 드립다 하나님 앞에서 좋다고 그러면서 춤추다가 뭐 했다? 계집종 앞에서 궁둥이 까고 자기 수치를 다 드러내 염치도 모르는 영감택이라고. 누구를 욕을 해요? 내 신랑 욕하는 거예요. 이게 오늘 성경입니다. 자, 미갈하고, 여기 보세요. 미갈하고 다윗하고 차이점이 뭐예요? 다윗은 하나님 섬기는데 너무너무 좋고 기쁘니까 힘을 다해서 뭐 했어요? 춤추고 기쁨으로 하나님 섬겼어요. 그렇죠? 성경은 어떻게 해서? 자기의 힘을 다해서. 오늘 성경에 보면 하나님을 섬기는 다윗의 태도가 어떠냐? 하나님의 일을 기쁨으로 한다는 거예요. 마음에서 우러나와서 한다는 거예요. 힘을 다해서 한다는 거예요. 즐거워서 한다는 거예요. 은혜 받고 내가 하나님의 법궤가 이렇게 있다고 하는 게 이 법궤를 위할 수 있는 마음이 이게 얼마나 귀한 거냐. 그게 너무너무 좋다는 거예요. 섬김의 자세가 틀려요. 누구를 위하여 해요? 하나님을 위해서 하는 거예요. 나를 위해 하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잘 들으세요. 하나님 섬길 때는요, 하나님을 위해서 할 때는 있는 힘 다해서 섬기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쁨으로 섬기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가 정말 춤을 추면서 내가 부끄러움도 모를 정도로 하나님 위해서 섬기는 일에 너무너무 이게 하나님을 위한 일이다. 그러면 딴 사람들이 나를 숭볼 정도로 내 바지가 벗겨지는 걸 모를 정도로 내가 하나님 위해서 멋있게 하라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 섬기는 태도라는 거예요. 하나님 섬기는 자세라는 거예요. 기쁨으로 하고 하나님을 위해서라면 내가 좀 수치를 당해도, 내가 좀 부끄러움을 당해도 이 일이 하나님을 위한 일이다. 그러면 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게 다윗의 방식이에요. 미갈은 어떻게 했어요? 왕인 주제에 체면도 모르고 염치도 모르고 뭐 생각해요? 체면 생각해요. 염치 생각해요. 그리고 뭘 해요? 업신여기고 조롱해요. 여러분, 예수 잘 믿는 거 막지 마십시오. 예수 잘 믿는 거 조롱하지 마세요. 어떤 남자들은 이래요. 당신만 예수 믿어? 아이고, 혼자서 잘난 것처럼 잘 믿는 척하지 말어. 열심 내는 아내한테 그 소리 하는 사람, 미갈 같은 사람이요. 조심하시오. 알겠어요? 아이고, 저 말 딱 맞는 말이네. 남자들, 남자들이 열심 내고 달랑 아내 되시는 분이, 어이, 당신 참 요새 신앙적으로 열심 났네. 열심히 해. 참 좋다 좋다 이래줘야지. 그 남편이 믿음으로 살면 누가 이겨? 자기가 이깁니다. 딴짓 안 하고. 근데 남편이 믿음 생활 잘하니까 아이고 뭐 자기 없으면 뭐 한마음 교회가 안 되나. 그딴 소리 하는 사람 미갈 같은 사람이요. 조심하시오. 이게 성경이 가르쳐 준 게 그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미갈이 어떻게 된 줄 압니까? 이십삼 절 가서 보세요.
그러므로 사울의 딸 누가? 미갈이 죽는 날까지 그에게 뭐가 없으니라? 뭐가 없으니라? 여러분, 자식 못 낳는 게 죄 아닙니다. 여기 자식이 없으니라 그 말뜻 속에 숨겨진 뜻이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남편이 아내 그 다음부터 안 봤다는 거예요. 무슨 뜻인지 알겠어요? 남편이 그 다음부터 미갈, 다윗이 그 다음부터 미갈 쳐다보지도 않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식이 없지. 자식이 없느니라 하나님이 태문을 닫을 수도 있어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어요? 두 가지 중에 어떤 방법으로 하나님이 막았는지는 모르는데, 여러분, 미갈이 지금 왕비입니다. 왕비. 다윗의 씨가 나면 누가? 내 아들이 뭐 되는 거요? 왕 되는 거요. 그게 막혔다는 거예요. 영광의 자리가 대가 끊겼다는 겁니다. 무서운 말씀이 들어있어요. 이 말씀 속에. 잘 들으십시오. 하나님의 일 잘하는데 업신여기지 마세요. 하나님의 일 잘하는데 조롱하지 마세요. 하나님의 자, 일 잘하는데 방해하지 마세요. 여러분, 우리들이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 잘 믿어보자고 그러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하나님 위해서 하려고 그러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거 방해하면 뭐처럼 될 수 있어요? 아이고, 무섭다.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 여러분들이 믿음 생활하고 우리가 하나님 뜻대로 믿으려고 할 때 방해하는 사람 있거들랑 너 조심해라. 뭐처럼 된다? 딴소리 할 거 없어요. 너 미갈처럼 된다. 조심해라 너. 한마디만 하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갈라지는 게 뭘로 갈라졌어요? 섬김의 태도와 자세 때문에 달라지는 거예요. 이왕 하나님 믿으려면 잘 믿으세요. 바로 믿으십시오. 힘있게 믿으십시오. 정말 마음을 다해서 믿으십시오. 내가 엉덩이가 벗겨, 이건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 일을 하는데 내 수치, 내 부끄러움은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여겼다는 거예요, 다윗은. 그런데 미갈은 내 체면, 내 면 생각하면서 그것 갖다 놓고 업신여기고 조롱했다는 거예요. 잘 들으십시오. 세속적인 눈으로 보면, 세상적인 인간적인 눈으로 보면 하나님 잘 섬기는 게 우스워 보일 수도 있다는 거예요. 왜? 모르니까. 모르니까. 그게 얼마나 귀하고 얼마나 값진 일인지 모르니까 업신여기는 거예요. 우습게 생각하고. 여러분, 하나님 바로 섬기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섬기는 자세와 태도가 올바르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미갈같이 되면 불행한 거예요. 하나님 섬기고.
다윗처럼 되자 그 말이에요. 응? 마지막 셋째, 이십 절, 이십일 절, 이십이 절, 이십삼 절인데 거기 보세요. 다윗이 이십일 절, 이십일 절만 봅니다. 다윗이 미갈에게 이르되 이는 누구 앞에서 한 것이라? 여호와 앞에서 한 것이라. 그러면서 다윗이 미갈을 야단하면서 뭐라고 그러냐면 그가 내 아버지와 그의 온 집을 뭐 하셨다? 버렸다는 거예요. 사울과 사울의 온 집을 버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울의 딸도 죽는 거예요. 참 이게 불행한 겁니다. 보세요. 나를 택하시고 아버지 네 사울과 사울의 온 집을 버리셨을 뿐만 아니라 나 목동되어진 나를 택하사 나를 여호와의 백성 이스라엘의 주권자로 삼으셨으니 하나님이 나를 택하시고 왕으로 삼으셨으니 내가 누구 앞에서? 누구 앞에서? 반복되어지는 단어가 뭐예요? 여호와 앞에서. 이거 조금 어려운 말로 한번 따라서 합시다. Coram Deo. Coram Deo. 이게 라틴 말로 하나님 앞에서 그런 뜻이에요. 한번 따라서 합시다. 하나님 앞에서. 누구 앞에서? 여러분, 사울은 사람들이 너무너무 용모가 준수하고 선, 선지자 사무엘한테 사울을 왕으로 세워주세요. 인간들이 다 세웠어요. 몇 년 동안 왕노릇했어요? 사십 년 동안 왕노릇했어요. 사십 년 왕노릇한 다음에 하나님이 그를 버리심에 사울과 사울의 집을 폐하시니라. 아이고, 몇 년 동안 왕노릇하고 하나님이 택하셔서 왕노릇하게 하시고 버렸다는 거예요. 그러나 다윗은 목동이었어요. 보잘것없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택하시고 뭐로 세우셔서? 주권자 왕으로 세우셔서 하나님이 그에게 복을 주셔서 이스라엘의 왕 중 왕이요 그 후손들이 솔로몬을 비롯해서 그 후손들이 계속해서 대대 왕노릇하게 되어지는 역사가 있더라. 할렐루야. 뭘 가르치는 줄 아세요? 사울하고 다윗의 집이 이렇게 싹 갈라지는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세요? 그건 하나예요. 다윗은 누구 앞에서? 여호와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하는 것처럼 살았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하는 것처럼 정치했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하는 것처럼 하나님 섬겼다는 거예요. 판단 기준이 누구예요? 하나님 중심으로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원하시고 하나님이 내게 기대하시는 걸 내가 하나님 앞에서 내가 어떤 일을 할 때 그 판단의 기준이 누구예요? 하나님이라고 하면 뭐라고 그러실까? 그렇게 하고 물어보고 했다는 거예요. 한번 따라서 합시다. 하나님이라면 어떻게 생각하실까? 판단의 기준이 누구예요? 하나님이에요. 내가 아니에요. 그렇게 살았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Coram Deo. 사울은 어떻게 살았어요?
내 뜻대로 살았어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섬길 때 하나님 앞에 복받고 저주받는 역사로 싹 갈라지게 되어지는 그 판단의 기준이 누구냐? 하나님 원하시는 대로 했느냐? 하나님이 내 삶의 신앙의 기준이냐 아니냐? 잘 들으세요. 하나님 믿으려면 하나님 기뻐하는 모습으로 믿으세요. 하나님 원하는 모습대로 믿으세요. 하나님의 법대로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 체면이 좀 구길 수도 있어요. 세상적으로 생각하면 아닐 수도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 섬기는 내 자세는 이건 하나님을 위해서 하는 거다. 하나님을 섬길 때 내 판단의 기준, 내 삶의 기준, 내 신앙의 기준은 하나님이 보시면 뭐라 하실까? 하나님 앞에서 부끄러움 없이 내가 기준 삼고 살겠다. 내가 하나님 어떻게 섬겨야 될까? 하나님 섬기는 방법은 이게 하나님을 위하는 일이냐 아니냐? 하나님의 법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하느냐 안 하느냐? 오베데돔처럼 아비나답처럼 아비나답의 길을 따라갈 거냐, 오비나, 오베데돔의 길을 따라갈 거냐? 거기서 하나님 섬기는 방법이 결판 나는 거예요. 미가를 따라갈 거냐 다윗을 따라갈 거냐? 거기서 내가 하나님을 섬기는 태도와 자세가 바로 나오는 거예요. 내가 이 세상에 살면서 사울의 길을 따라갈 거냐 다윗의 길을 따라갈 거냐? 아하, 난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기준으로 하나님이 보면 뭐라 하실까? 하나님이 내 삶과 신앙의 표준이고 하나님을 위해서 사는 것이 내가, 내가 부끄러움을 당하더라도 하나님을 위해서 하는 길이라고 한다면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라면 기쁨으로 힘을 다해서 하나님 섬겨야 되겠다. 섬김의 태도가 바르게 되어지고 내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법대로 내가 살아야지 내 방식대로 믿어서는 안 되겠다. 내 방식대로 믿으면 알밤 까지지 않는 밤 된다 그 말이에요. 가시밤송이 된다 그 말이에요. 여러분, 칠십 년 믿고도 오래 믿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망할 수도 있는 거예요. 화를 당할 수도 있는 거예요. 얼마나 부끄러워요 여러분. 자, 이제 말씀 마칩시다. 김구 선생이 있습니다. 이승만 대통령과 더불어서 우리나라의 국부라고 그래요. 그렇죠. 이 문재인 대통령 쪽은 또 요새는 김구 선생 딥다 높이비다. 우린 그래도 예수 믿는 사람이라 이승만 대통령이 좀 좋은데 그런 것도 있을 수 있지만 괜찮아요. 김구 대통령도 국부예요. 저는 그렇게 믿으니까. 그런 분들이 다 있어서 나라가 이만큼 됐어요. 해방되고 천구백사십칠 년도에 막 이제 정부, 정부 수립하고 그럴 적에 막 공산당하고 막 공산, 저 민주당하고 공산당하고 막 싸움이 있을 때 김구 선생이 뭐라고 그러냐면 나는 나라 분단되는 거 싫다. 응? 대한민국은 한 나라가 돼야지. 나는 꿈에도 소원이 뭐라고요? 무슨 통일이에요, 통일. 대한민국 독립이라는 거예요. 대한민국이 다 갈라지지 않고 하나가 되어져서 이렇게 하니 또 무조건 우리의 소원 그러면 그냥 입에서 저절로 나와. 통일. 어, 맞아요, 통일이에요. 흩어지지 않는 나라가 되는 거예요. 나의 소원이 무엇이냐? 그분이 지은 글 중에 이런 글이 있어요. 천구백사십칠 년도에 샘문 밖에서 쓴 김구 선생의 간절한 소원.
백범 김구 백범일지 중에 나의 소원 중에서 천구백사십칠 년도에 자기 일기에 쓴 내용이에요. 내 소원이 무엇이냐라고 하나님이 물으시면 나는 서슴지 않고 내 소원은 대한독립이요 하고 답할 것입니다. 그 다음에 소원이 무엇이냐 하면 나는 또 우리나라의 독립이요 라고 답할 것입니다. 그 다음에 소원이 무엇이냐 하면 나는 더욱더 소리를 높여서 나의 소원은 우리나라 대한민국의 완전 자주 독립이요 라고 말할 것입니다. 그러니까 김구는 누르면 뭐가 나와요? 어? 우리나라가 온전히 한나라 되어져서 독립되기를 원합니다. 그게 소원이에요. 평생에. 예? 그게 소원이에요. 예수 믿는 사람은 뭐가 소원이 돼야 되겠어요? 아니 여태껏 이렇게 눈치를 주고 다 가르쳐줬는데도 답을 안 하면 날 보러 어떡하라는 거예요. 자, 예수 믿는 사람은 소원이 뭐가 돼야 되겠어요? 어, 난 무조건 하나님 표준으로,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이 기뻐하는 법으로 나는 누구만 위하여? 아이고 그렇지. 오직 누구만 위하여? 하나님만 위하여. 이렇게 믿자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섬길 때 섬김의 표준이 하나님이요. 섬김의 자세가 하나님을 위하여. 내가 좀 수치를 당해도, 부끄러움을 당해도 하나님 섬길 때 내가 이 세상 살면서 섬김의 방법이 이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식이라고 하면 그 방식대로 가는 거예요. 중심이 누구예요? 하나님이에요. 그래야 바른 신앙 갖는다는 거예요. 올 한 해 우리 한마음교회 식구들은 하나님 중심으로 믿음 생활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방식대로 믿음 생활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을 위해서라면 내가 수치와 멸시와 모멸감을 누리더라도 느끼더라도 하나님 앞에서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라면 기쁨으로 힘을 다해서 하나님 멋있게 섬기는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가 하는 일의 표준은 다윗처럼 하나님 기준으로 하나님 앞에서 고람되어 하나님 앞에서 사는 거예요. 그렇게 살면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오베데돔처럼 다윗처럼 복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중에 한 분도 미갈 같은 아비나답 같은 억울하고 미련한 믿음 생활하는 자 한 분도 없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중심으로 하나님 섬기는 저희들이 되게 하시되 섬김의 표준이 하나님, 섬김의 방법이 하나님을 위하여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식대로 섬김의 자세와 태도까지도 다 하나님 중심으로 믿음 생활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실컷 믿고 아비나답처럼, 실컷 믿고 미갈처럼 되어지는 자 한 사람도 한 사람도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